아주 개소리만 지껄이고 있지 않습니까? 국민의힘은 이에 찬동하고 있습니다. 그 지지율이 본인의 것이라는 망상과 내각제, 개헌 같은 쓰레기 같은 발상을 집어치우십시오. 차라리 개헌하고 대통령 연임제 부활시켜서 윤석열 대통령님 연임시켜야 됩니다. 자, 여러분, 우리에겐 그 어떤 것보다 숭고한 명분이 있습니다. 이 싸움은 중국, 북한, 공산 세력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기 위한 3.1운동의 정신을 이어받은 독립운동이요. 이 싸움은 주권 침탈 세력에 대한 4.19 혁명의 정신을 이어받은 혁명이요. 이 싸움은 빼앗긴 자유와 주권을 되찾기 위한 항거요. 이 싸움은 번영과 영광을 향한 찬란한 여정입니다, 여러분! 전 이 자리에 서서 목소리를 내는 것뿐만 아니라 수많은 애국자 여러분과 함께 싸우는 것, 무엇보다도 태극기를 들고 이 거룩한 여정에